여러분 안녕하세요. 에드비 현우원장이에요. 오늘 저희 에드비에 에드비가 사랑하고 현우가 사랑하고 에드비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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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 짠!
아, 잠깐 뭐 하다. 안녕하세요. 뭐라, 여러분 뭐라고요? 다시 해봐요, 오빠 뭐라고.
에드비가 사랑하고 에드비가 좋아하고 현우가 사랑하고 현우가 좋아하는 홀리예요.
홀리예요. 무슨 톤이야? 뽀로로 톤 아니야?
오늘 홀리가 탈색모 갔다가 글쎄 말이죠, 검정색으로 염색하고 있어요.
<laughs>
우리 염색은 태실장님 도와주고 있답니다. 근데 왜 갑자기 검정색으로 염색하는 거야?
겨쿨로서 이제 검은색.
겨쿨?
겨쿨 뜻이 뭐예요?
겨울 쿨 톤.
아시네.
응.
겨쿨로서 이제 검은색으로 한 다음에 핑크색 볼터치하고 다닐 거예요.
오. 오.
왜요?
이쁘겠다.
불만이신가요?
아니요. 또 홀리가 오늘 에드비에서 가장 긴 기장인 22인치.
네.
홀리가 한 번도 해보지 않은 그런 기장.
왜 이렇게 징그럽지 색깔이?
어?
왜 이렇게 징그럽지?
모르겠어요. 말꼬리 같아요.
<laughs>
22인치 기장으로 오늘 시술 받을 겁니다. 한 번도 안 해본 기장이죠?
네. 네. 이거 해보지 않았나? 라면 해본 거 아니었나?
아, 해봤다고 해요.
안 해봤어요.
맞아요. 해본지 안 해본지 모르겠지만 해봤던 것 같기도 한데 일단
현우 오빠가 이거 화장실 앉을 때 조심하라고.
화장실 앉을 때 변기에 이게 끝부분이 변기물에 쏙 빠질 수 있다.
<laughs> 아씨.
<laughs> 이따가 그래서 염색 끝나고 붙임머리 바로 시술해 드릴 거고, 붙임머리 끝나고 우리는 마라탕을 먹으러 갈 거예요.
마라탕.
오케이?
네. Let's go.
와인빛 머리였는데 블랙으로 또 변신을 했습니다.
네. 방금 염색을 해주셨어요, 에드비께서.
왜 블랙으로 염색했냐? 또 우리 홀리가 또 엄청 긴 기장이죠 이게.
네. 이거 하고 싶어가지고요.
하고 싶은 건 해야지 뭐.
네.
알았어? 하고 싶은 건 해야 되니까 이쁘게 시술해드릴 거예요.
어떡해. 너무 멋있을 것 같아. 아, 내가 왜냐면 며칠 전에 그 화사님 인스타를 봤는데 화사님이 이제 오빠한테 붙이시고 요거 웨이브 딱 넣으셨는데 그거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오빠한테 그 캡처를 딱 바로 보냈어요.
응. 제가 붙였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이렇게 붙일 건데 지금은 안 이뻐 보이는데 화장하고 하면 이뻐 보일 것 같아요.
네. 뭐야!
<laughs>
머리 붙여서 예쁜 건지 화장해서 예쁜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해볼게요.
네.
렌즈는
아, 여기서 이렇게 보여주면서 하는 거야?
네.
신기하다. 이런 거 보게 되네. 우리 에드비 것도 보면서 좀 해주세요. 왜냐면 우리 에드비에 우리 여성 고객님들이 많기 때문에 거의 100%가 여성 고객님이에요.
네.
그래서 화장하는 법도 알면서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또 우리 홀리 대스타 홀리님께서 오셨는데, 그죠?
왜 저래?
홀리님의 이게 메이크업 하는 과정.
네.
눈두덩이에 렌즈를 꽂아줍니다.
눈두덩이에요?
눈 알이에요.
아, 네. 화장할 때 붙임머리 하면 제일 힘든데.
왜요?
아니요, 그냥요.
아, 제가 맨날 움직여가지고요?
아니에요. 하세요.
네.
붙임머리 하면서 지금 메이크업 하는 거네요?
네.
뒤집어지네. 구구나. 하이드라. 히드라?
히드라요? 히드라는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나오는 괴물 이름이에요. <laughs> 재밌으죠?
죄송합니다. 우리 HOLY님께서는 에드비 오신 지 얼마나 됐죠?
전 15년 정도 단골이에요.
15년이요?
네.
저희가 생긴 지 12년밖에 안 됐는데요. 3년은 어디 갔다 오셨어요?
<laughs> 그래요? 그럼 12년으로 정정할게.
뭔 소리예요? 지금 8년, 지금 6년, 6년, 7년 됐는데.
아, 그래? 왜 거짓말 치세요?
님이 구라치니까 내가 그 한 번도 구라 같이 치는 거죠 뭐.
뭐 7년이나 됐어요?
네, 7년 됐다고요? 제가 홀리한 지 지금 10년이 돼가는데?
무슨 소리예요? 훈련 7년 됐는데.
개소리예요.
오빠는요?
나는 고급스럽지.
델러레 백화점?
약간 여기 밑에 그 스테이크집 이름 뭐지?
울프강?
아, 울프강 같은 스타일인데. 뭐요? 홀리는 어떤 스타일인가?
저는 좀 순수하면서 또?
순수하면서 약간 때묻지 않고 약간 그런 옛날 캔모어 같은 스타일.
그럼.
아이라인 언제 그래요?
섀도우 작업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선생님. 본인은 파운데이션만 50분 바르시잖아요.
좀 오버 세다. 진짜 그건 줄 알겠다. 35분. 참고로 저희는 철저한 방역을 하고 이렇게 마스크 벗고 찍고 있습니다.
네. 저도 원래 이런 데 오면 다 마스크 쓰는데 지금 화장을 해야 되는 스케줄이어가지고 화장을 합니다. 다음 스케줄 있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VIP실에서 저희만 따로 이렇게 하고 있죠.
네. 갇혀가지고.
참고로 저희 에드비 그린쌤이 또 완전히 핫하신 분이에요.
네.
또 잘하시고.
네.
그래서 홀리 한다고 해서 제 오른팔이죠.
아.
그래서 이렇게 왔어요 같이.
박수.
에드비의 그린쌤을 찾아주세요.
박수.
됐어, 이제 끝.
그린쌤 PPL이었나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짜란! 긴 머리 완성.
대박이에요, 여러분. 완전 또 다른 느낌.
야, 안 보여. 기장이 끝까지 안 보이는 것 같아.
기장이 없어요, 지금.
어떠세요, 긴 머리? 마음에 드시나요?
네!
이 정도 기장 해본 적 없죠?
이 정도는 없는 것 같아요. 이 정도 없지 않아요?
일단 이게 없어.
이 정도 없어.
왜냐면 이 기장은
나 지금 어디까지 내려오냐면 여기까지
그러니까 엄청 길어.
난리나.
그래도 되게 잘 어울리네. 홀리가 블랙이 되게 잘 어울릴 줄 몰랐네요. 그래서 일단 홀리의 22인치 붙임머리 완성했고요. 드라이하고서 드라이한 것까지 보여드릴게요. 짠! 홀리의 22인치 붙임머리 끝! 박수 쳐, 진짜. 자, 홀리의 22인치가 만약에 하고 싶으시다면 에드비 문의주세요.
우린 뜨는 밤 돌아와요. 이미 가기 전에 가기 전에.
에드비 브러쉬의 장점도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
에드비 브러쉬는 말이죠, 이렇게 컴팩트한 사이즈로 어느 가방이든지 다 들어가고요.
네.
민트색이잖아요. 그래서 마음이 편안해져요. 그리고 이렇게 막 빗어도 걸리지가 않습니다.
와우. 너무 좋다.
그리고 쿠션감. 그리고 아프질 않아요. 근데 세게 때리면 아파요. 그래서 친구를 때릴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이거 어디서 구입해요?
현우 오빠요.
어머. 에드비에서요.
에드비에서요.
맞았어요.
어떻게 친구 때리면 안 돼요, 친구들. 지금 하는 소리예요.
안 되죠.
No!
자,
친구 때리면 안 돼요. 혼나요.
에드비 유튜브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끝낸다고?
네. 빨리 배고파서 밥 먹으러 가야 되거든요.
안녕!
안녕.